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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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
치킨 보여드릴까요?
오, 잘한다. 무궁화 발차기. 오, 예. 무궁화 발차기 너무 잘한다. 무궁화 발차기.
저 이거 한 번만 들어봐도 돼요?
허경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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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 일억 줍니다. 십팔 세 이상 일억 줍니다. 네, 좋아요. 허경영 안 불러주세요.
허경영 화이팅!
허경영 화이팅! 무궁화 발차기, 무궁화 발차기, 무궁화 발차기. 오, 예! 오, 예! 오!
화이팅!
허경영 화이팅! 허경영 화이팅! 네, 몇, 몇 학년이야?
중학교 이 학년이요.
이야, 수능 없어진다, 수능. 수능 없어지고 한 과목만 잘하면 된다. 한 과목만. 어, 그러면 대학 갈 수 있다. 자기 잘하는 한 과목. 한 과목만 잘하면 되고, 그, 모병제, 모병제로 이백만 원씩. 모병제로 군대 가면 이백만 원씩 줍니다.
이재명, 이재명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재명.
아, 이재명은 우리나라 망합니다. 안 됩니다.
아, 윤석열, 석열, 석열이 형, 석열이 형, 윤석열.
아니 근데 이재명 그거 사람 죽이던데?
윤석열 안 됩니다. 아, 윤석열, 왜냐면, 여, 윤석열이 되면 여소야대 해가지고 국회의원이 작아가지고 박근혜처럼 탄핵돼요. 사 개월 안에 탄핵돼요. 사 개월 안에.
안철수는요?
어? 안철수는 안 됩니다.
그럴 수도 있습니다.
들어갈 수도 있는데, 지금 할 수도 있는데, 이 나라를 살,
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.
이 나라를 살리기는 조금 힘이 듭니다. 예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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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화이팅 허경영.
허경영 화이팅!
허경영 그 본가에 초대해 주세요.
좀 멋져요.
네.
화이팅!
허시장 허시장 허가네.
어, 이 친구들 사진 찍네. 네.
아, 여기.